이번 시간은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비율로 알려진 황금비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. 네이버에서 아름다움으로 검색을 해봤더니 이런 사진이 검색되었습니다. 또 이런 사진도 검색되었고요. 아름다운 건축물로 검색해보니 이런 사진이 검색되었습니다. 맨 왼쪽 꽃사진을 보면 일단 꽃은 정사각형 크기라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. 그리고 꽃의 위치를 보면 왼쪽으로부터 오만큼, 오른쪽으로부터 구만큼 위치해 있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. 구를 오로 나눠주면 일 점 팔을 얻을 수 있습니다. 또 이런 나선으로 이 구도를 설명할 수도 있을 것 같죠. 두 번째 그림에서도 이런 나선으로 구도를 설명할 수 있습니다. 세 번째 그림에서는 건물의 크기 가로가 삼십팔이면 세로는 이십이입니다. 비율을 계산하면 약 일 점 칠삼이 됩니다. 그리고 신용카드인데요. 신용카드는 가로 대 세로의 비가 약 일 점 육이 됩니다. 지금 구한 비, 일 점 육에서 일 점 팔 정도 되는 이 비와 그림의 구도에 적용했던 위 나선은 무엇과 관련이 있을까요? 어, 황금비라는 건데요. 이런 직선이 있습니다. 또 이런 짧은 직선이 있는데요. 전체 길이분의 부분 중에 긴 길이, 그리고 그 부분 중에 긴 길이 대 짧은 길이의 비가 같을 때 이 비율을 황금비라고 합니다. 식으로 제일 긴 길이를 x라고 하고 부분의 긴 길이를 일이라고 합시다. 그러면 부분의 짧은 길이는 엑스 마이너스 일이 되겠죠. 지금 이야기한 것을 식으로 쓰면 x 대 일은, 즉 전체 대 부분 중에 긴 길이의 비는 부분의 긴 것 대 짧은 것의 길이의 비 일 대 엑스 마이너스 일로 쓸 수 있습니다. 이 두 비율이 같을 때 우리는 이것을 황금비라고 합니다. 내항의 곱은 외항의 곱이고 정리하면 이차 방정식을 얻을 수 있고 유명한 근의 공식을 쓰면 x는 이분의 일 플러스 루트 오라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. 이분의 일 플러스 루트 오 대 일, 근사값으로는 일 점 육일팔 대 일, 이것이 황금비가 되겠습니다. 이 황금비는 피보나치 수열과도 관련이 있는데요. 피보나치 수열은 첫째 항은 일, 두 번째 항도 일, 그리고 세 번째 항서부터는 앞에 두 항을 더한 것으로 결정합니다. 그래서 세 번째 항은 이, 네 번째 항은 앞에 두 항을 더한 삼, 다섯 번째 항은 그 앞에 두 항을 더한 오, 여섯 번째 항은 그 앞에 두 항을 더한 팔, 일곱 번째 항은 앞에 두 항을 더한 십삼, 그 다음은 앞에 두 항, 팔과 십삼을 더한 이십일, 그 다음은 십삼 더하기 이십일인 삼십사, 그 다음은 이십일과 삼십사를 더한 오십오, 이런 식으로 쓰여지는 수열을 피보나치 수열이라고 합니다.
이 피보나치 수열에서 인접한 두 항 삼을 이로 나누면 일 점 오를 얻을 수 있고, 또 오를 삼으로 나누면 일 점 육칠을 얻을 수 있습니다. 또 팔을 오로 나누면 일 점 육을 얻을 수 있고, 십삼을 팔로 나누면 일 점 육이오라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. 이십일을 십삼으로 나누면 일 점 육일오를 얻을 수 있고, 삼십사를 이십일로 나누면 일 점 육일구를 얻을 수 있습니다. 아까 황금비가 일 점 육일팔 대 일이라고 했죠. 피보나치 수열에 인접한 두 항에서 앞의 항을 뒤의 항으로 나누면 황금비와 비슷한 값을 얻을 수 있습니다. 실제로 무한히 큰 피보나치 수열의 인접한 두 항의 비를 계산하면 정확히 황금비가 구해집니다. 피보나치 수열은 황금비와 관련이 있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. 이 피보나치 수열로 도형을 그립니다. 먼저 한 변의 길이가 일인 정사각형을 그립니다. 그 위에 똑같은 한 변의 길이가 일인 정사각형을 그리고 옆에 한 변의 길이가 이인 정사각형을 그리면 이 직사각형의 긴 변 대 짧은 변의 길이는 삼, 이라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. 피보나치 수열에 인접한 두 항과 같죠. 여기에 한 변의 길이가 삼인 정사각형을 그립니다. 그리면 긴 변과 짧은 변은 오, 삼이 됩니다. 역시 피보나치 수열에 인접한 두 항과 같죠. 여기에 한 변의 길이가 오인 정사각형을 그립니다. 그러면 긴 변 대 짧은 변의 길이가 팔, 오가 됩니다. 이런 식으로 정사각형을 그려나가면 직사각형의 긴 변 대 짧은 변은 피보나치 수열에 인접한 앞의 항 대 뒤의 항의 값이 됩니다. 즉, 직사각형은 긴 변, 짧은 변의 비가 황금비를 유지한 채 커지게 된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. 지금 그린 이 사각형에 사분원을 그립니다. 반지름이 일인 사분원, 역시 반지름이 일인 사분원, 반지름이 이인 사분원, 반지름이 삼인 사분원, 반지름이 오인 사분원, 반지름이 팔인 사분원, 반지름이 십삼인 사분원. 이런 식으로 쭉 연장해서 그릴 수 있겠죠. 이렇게 그린 곡선을 우리는 황금나선이라고 부릅니다. 앞서 이야기한 이 그림의 구도가 황금나선과 유사하다. 또 이 그림의 꽃의 위치가 역시 황금나선과 유사하다 라고 이야기했었죠. 이런 구도를 갖기 때문에 이 그림들이 안정감 있고 예쁘게 보이는지 모르겠습니다.